12월 7일 9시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복음화를 시작하라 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자기의 갈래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여 그랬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될 수밖에 없는 당위성에 대해서 증거했고 여기에 집중했던 제자들이 일어났고 야손이 나타났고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지역을 복음화하고 세계복음화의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것이 편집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과 계획과 목표가 멈추는 설계가 안 되고 그리고 실체화되는 디자인이 안 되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것, 복음이 우리에게 각인뿌리 체질이 되지 않으면 절대 우리에게 다가오는 염려, 현실, 그리고 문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내가 알고 있고 가지고 있는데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잘 아시고 그리고 사단이 우리를 잘 압니다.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인 복음을 내 것으로 가지고 있는지 정말 정확히 잘 알아맞춥니다. 그래서요, 인생 편집부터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것이 내 것 되는 인생 편집부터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개인화되어야지만 세계화 될 수 있습니다. 나의 복음, 나의 기도, 나의 전도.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 된 상태입니다. 그렇게 붙잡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정리해야 된다. 나의 단어로 바꿔야 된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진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뭔가 문제를 해결할 때 세상에서 쓰던 방법 그거 이렇게 전혀 내가 안 써질 정도로 어느 순간에 내가 인본주의 잘 썼던 사람인데 잔머리 잘 썼던 사람인데 어느 순간에 그게 안 될 정도로 그렇게 되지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100년 응답을 준비하셔서 24하게 하시고 25의 응답으로 함께 하시고 영원까지 지속되게 하십니다. 이어지게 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학업과 산업은 237과 치유 서밋 할 수 있는 것으로 편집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편집된 것을, 그렇게 각인된 것을 이제는 하나님이 보시는 시선과 계획과 목표가 멈추는 설계가 되면 됩니다. 실제 이것을 더 구체화 시켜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하나님의 안테나를 가진 사람에게 있습니다. 말씀의 오직 기도의 유일성 전도의 재창조라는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7대 여정을 가면서 실제로 보좌를 움직였던 영적인 역사 알고 있고 누리는 사람에게, 그런 안테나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플랫폼 가진 자에게 머물러 있습니다. 나와 교회가 플랫폼이고 현장에 Remnant가 흩어진 자가 나그네가 바로 플랫폼이고, 그렇게 하나님은 시공간을 움직이는 플랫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플랫폼이 있으면 되는 겁니다. 영적인 플랫폼이 없으니 자꾸만 염려하고 잔머리 쓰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 그렇게 해버리면 하나님 편에 봐서는 탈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목표인 사람 살리는 아웃소싱까지 가야 됩니다. 편집 설계됐으면 이제는 실제화시키는 디자인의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행복한 시간을 가지며 각인을 바꾸고 능력을 얻으며 뿌리를 바꾸고 증인으로 서는 체질 바꾸는 시간. 그래서 답을 그렇게 누리고 우리에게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스템을 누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걸 누리는 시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각인 뿌리 체질 안 되면 내 것 아닙니다. 가지고 있어도 사용되지 않습니다. 사용되지 않으니 능력 안 나타납니다. 그러니 문제와 자꾸 시험거리는 다가오는데 이기지 못합니다. 자꾸 예전 거 쓰다가 염려하든지 아니면 인본주의 쓰다가 실패 자리로 갑니다. 여러분에게 세계복음화가 시작되길 바랍니다. 그런 축복이 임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편집, 설계, 디자인되고 각인뿌리 체질 바뀌는 응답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복음이 하나님의 것이 나의 것 되어 세계복음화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